제가 필드를 많이 나가본 입장에서 저런
발부터 묶고 발부터 묻어야지.
그렇죠.
촐싹거림은
오, 좋아요.
오, 나왔어요!
나이스! 이봐요!
나왔어요!
이 사람은 성장을 한다니까요.
전환규?
긴장 풀겠습니다.
파파이브.
아, 그런데 지금 이 골프장이 진짜 임준혁 선수한테 지금 되게 불리하네요.
네. 왜죠?
사백이십 미터요, 레이디인데.
아, 레이디가. 그래도 지금 이 홀도 마찬가지로 오비라인이 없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편하게 티샷을 할 수 있는데
네. 할 수 있는데 가죠? 전환규 선수 갑니다.
짧아요. 짧아서, 아, 짧아서.
네. 아, 그래도 우리, 예, 전환규 선수가 일관성 있는 게,
봤죠? 전략, 전략, 전략.
네.
어, 드라이버 비거리가 계속 백오십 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백오십 미터.
예. 자, 이렇게 되면 임준혁 선수 연습할 때 드라이버 비거리에 삼,
스트롱 그립으로 바꿨습니다. 김은호 프로가 알려줬어요.
어, 진짜 그립까지 바꿔줬어요, 오늘?
그림만 얘기해줬거든요.
아, 정말.
스폰지처럼 쫙쫙 빨아들이는데
자, 치명적인 뒤태 임준혁 선수 티샷.
드라이버 기대됩니다. 네.
아, 홍콩이 저기 건물 잘 지었네.
임준혁!
좋아요, 뒷땅이다. 어, 이거!
약간 열리긴 했지만
세상에나
아니요, 죽지 않아요. 죽진 않습니다.
망상이나,
예.
볼! 됐어, 나무 앞에
괜찮습니다. 네.
아유, 세상에나 망상에나.
따당땅 뿅. 오케이.
아, 방금 임준혁 선수가 약간 뭐랄까, 어, 연습 때 보여줬던 과감한 스윙을 못하고 잡았어요.
약간 잡혔죠.
스윙을. 예.
네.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데 지금 믿어도 돼요. 지금 에이스입니다, 임준혁.
알겠습니다.
네. 전환규.
전환규 남은 거리 삼백오 점 삼 미터.
네. 가슴 답답한 고구마를 들었죠. 오!
걸렸어요, 하나.
처음으로 맞았습니다.
걸렸습니다.
됐다 이제.
<laughs> 좋아요,
원 플러스,
샷!
임준혁.
원 플러스, 원
나이스.
아,
플러스.
샷!
백칠십 점 팔일.
어.
이렇게 하나씩 걸리는 게 있거든요, 전환규
나
그렇죠, 그렇죠.
선수.
얻어 걸린다.
하나씩 걸리는 거.
이게 구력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하하. 자, 지금 일단 임준혁 선수 오늘 경기 시작해서 첫 번째 위기인데 앞에 있는 나무를 사이로 뺄 거냐 위로 넘길 거냐인데 이런 거 고민 많이 하면 안 돼요.
네. 네. 그냥 보고 질르시면 됩니다.
그냥 쳐야겠습니다.
그렇죠. 보고 지르면 돼요.
이게 사실 이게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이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치는 거예요. 이거 돌려서 쳐야 되거든요. 참 답답하시네 진짜.
네가 그랬다고 아까 일본어에서 <laughs> 답답했다고 우리가.
제가요? 제가요?
자, 임준혁 세컨 샷
자, 딱 보세요.
임준혁.
쓰리 쿠션 따닥딱딱딱 갑니다.
이백삼십팔 미터.
따닥딱딱 뿅뿅뿅.
어, 괜찮아요.
좋아요. 나이스.
잘 빠져나왔습니다.
나이스 아웃 임준혁.
네.
아, 이 여사님 홍콩이랑 잘
너무 좋아.
나왔지요!
맞네.
최고.
홍콩이랑 잘 맞네.
나왔어. 월사이 깜짝 올랜마가 내가 내 거야.
자, 이번 홀 세컨 지점까지 두 선수 비슷하게 왔고요.
네.
네.
전환규 선수 세 번째 샷.
백이십구 미터인데 몇 번 클럽 잡으신 거죠?
오 번이요.
네?
오 번입니다.
아, 정말 뒷땅을 기술을 쓰시는 거죠.
말씀드렸죠?
자, 좌측으로 조금만 감겨도 물에 빠집니다, 전환규.
하나 걸리면 됩니다. 여기서 걸리면 넘어가거나 빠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뒷바람도 있기 때문에.
서드 샷.
그거 좋아요. 뒤, 뒷땅 났어요.
오 번 아이언으로.
아, 조정이 안 됐네요.
났다 났다 뒷땅 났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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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네, 오 번으로 구십칠 미터 확실히
아,
됐어, 됐어.
센스.
그렇죠. 자, 임준혁.
네, 오늘 이 거리 연습 되게 많이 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백삼십 미터 전후.
백삼십 미터 정도? 네. 일단 왼쪽에 핀이 좀 극단적으로 붙어 있어서.
옆에 해저드 있다. 해저드 뽕당.
네, 조금 더 가볍게 칠 필요가 있어요.
네. 임준혁. 좋아요!
아, 잘 떨어졌는데
아우
아,
약간 빨리 맞았어요.
짧아.
약간 탑핀이 났죠.
아, 예.
좋았어.
전환규,
약간 얇게 맞으면서.
좋았어.
임준혁.
정말
네.
아쉽습니다.
좋았어.
자, 네 번째 샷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사실 전환규보다 임준혁이 좀 더 불리해요. 벙커 안에 있기 때문에.
오, 왜, 왜, 왜? 와, 진짜?
네, 오늘 벙커샷 한
아, 처음 하는 거죠? 벙커샷을.
걸로 봐서는 못 나올 확률이 <laughs> 팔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아, 그래요?
헤맸습니다.
전환규!
넘어갔죠? <laughs> 네.
이럴 땐 잘 맞네요.
안녕.
아니, 또 이럴 땐 잘 맞아.
그런. 사실 저희가 이런 거 필드에서 많이 보죠.
네.
네, 백돌이 분들이 어프로치나 세 번, 네 번씩 하는.
지금 생각보다 공이 세게 맞고 있어요. 그린 주변에서.
보통 이렇게 되면 좀 짧죠?
네, 짧죠.
보통 짧게 나오죠, 결과가.
한 번 길면 한 번 짧고.
볼까요? 그렇죠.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짧아지죠.
예.
네.
이런 얘기를 해줘도 받아들이지 못하죠.
아,
이 벙커샷이 나갈 거라고 봅니다.
네. 여기서 갑자기 온이 되면 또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잘 나갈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육 개월 차에서 벙커샷은 쉽지 않아요. 제가 필드를 많이 나가본 입장에서 저런
발부터 묻고 발부터 묻어야지.
그렇죠.
촐싹거림은
오, 좋아요.
오, 나왔어요!
나이스! 이봐요!
나왔어요!
이 사람이 성장을 한다니까요. 아, 물론 라인 때문에 흘러내려가긴
안 돼!
아, 괜찮아요.
했지만,
이렇게 되면 한타의 여유가 있습니다. 임준혁한테.
네. 헤드무게 느끼는 십 미터 어프로치 샷.
아우, 등줄기에 땀이.
잘 떨어졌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오오오.
아, 나쁘지 않습니다.
깔끔하게 맞았어요. 아, 괜찮습니다.
오르막 남겨놨고요, 임준혁.
무게는 잘 느끼고 있어요. 네.
자, 왼쪽으로 한 세 컵 정도.
약 구 미터의 거리.
세네 컵.
오르막 펫이고요.
전환규 더블 보기 펫. 보기 펫. 전환규, 오, 좋아요.
좋은데요?
좋아요.
스피드
좋아요.
아, 왜 이리
아,
세죠!
세 또? 아, 왜 이리 빨리 굴러?
세네요. 세요.
그린이 매우 빠름이래.
빵규. 이러다가 벙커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벙커! 아, 네.
그렇죠.
이번 홀도
전환규 선수.
자, 다들 묵념.
네. 전환규.
빨리 넣어, 빨리.
<laughs> 트리플 샷.
짧죠?
네, 짧아요.
네.
전환규. 이렇게 해서 자, 보기 펫 임준혁.
쿼드러플 보기. 남은 거리 이 점 오구.
여기서 포퍼트 해야 되나요?
포퍼트.
나이스 임준혁!
깔끔하게 성공!
보기 이렇게 해서 two up으로 올라갑니다.
보기.
Two up 임준혁.
네.